안녕하세요, We rock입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그 가죽 벨트 아니고요, Sadowsky strap입니다. 그 기존에 그 Sadowsky strap에서 이제 그 기존에는 제가 어디서 생산했는지는 모르겠어요. 전에 Sadowsky strap을 못 봐서. 근데 지금 이번에 들어온 샤도스키는 그 독일 브랜드 있죠? 그 리처라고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. 그 빡센 음악 하는 밴드들 시그니처도 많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여러 뮤지션들도 애용하는 브랜드인데, 저도 이제 기존에 이 리처에서 나오는 제품들 몇 개 판매를 했었는데, 아마 그 Sadowsky 메트로 라인이 일본에서 독일로 옮겨가면서 이 스트랩이나 이런 액세서리 라인도 독일로 옮겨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스트랩이 이제 출시가 돼서 제품을 입고시켰는데, 종류는 이렇게 네 가지예요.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파우치도 들어가 있어요. 딱 파우치에 들어가 있는데, 가장 이쁜 파우치를 안 꺼냈구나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모델명 적혀 있고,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적장에 목을 따갖고 왔습니다. 이렇게 딱 열면은 이제 바로 이제 스트랩이 딱 나오는 거죠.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러니까 베이스 전문 회사답게 폭은 되게 넓어요. 이 녀석이 거의 9cm고요. 이 녀석이 거의 9cm, 얘가 9.7, 거의 10cm에 가까운 정도의 폭이고, 이 녀석이 제일 얇고요. 이게 5, 6cm 되겠죠. 그리고 가격은 이 녀석 두 개가 고가에 15만원, 얘네들이 11만원. 그리고 길이는 기본적으로 이 녀석은 보시면 중간쯤에 그 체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스트랩 꼽는 기준, 여기 그리고 여기 맨 뒤에 기준으로 이게 아까 127, 130, 127, 127 나왔으니까 거의, 137이 나왔으니까 10cm 더 길어진다고 했을 때 얘가 이제 최대 길이가 147cm 정도 되겠죠. 그러니까 넉넉하게 길게 멜 수 있어요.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약간의 패딩도 좀 들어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말 그대로 이제 금은 아니지만 금장 Sadowsky 로고가 찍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 녀석도 이제 살짝 패딩처럼 느껴질 정도의 약간 폭신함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이제 은색 Sadowsky 로고가 들어가 있고, 얘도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7cm인데 거의 이만큼이 늘어나기 때문에 얘도 거의 이 녀석과 길이가 좀 비슷하거나 좀 더 긴 정도 되겠죠. 네, 상당히 안정감 있게 생긴 녀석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 우리 그 헤비메탈 또 베이스를 느려 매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, 겁나깁니다, 여러분. 이게 아까 쟀을 때 이게 137cm고, 그러니까 홀에서부터 홀까지 홀 여기가 137이고 이만큼이 무려 30cm예요. 그러니까 거의 167cm 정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엄청 늘어나요. 그래서 여러분 그 무릎 피킹 하시는 분들, 아니면 로버트 트루힐로를 좋아해서 나도 고릴라 자세를 한번 해보시겠다, 가죽으로 천은 싫다 이제 가죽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녀석 강추합니다. 네, 정말 깁니다. 딱 보기에도 길죠. 네, 참고로 제 키가 180인데요. 이렇게 돼요. 보시면, 예, 제가 여기까지 오면 돼요. 가슴팍까지. 그러니까 여기서 30cm면 거의 뭐 이 정도까지 온다는 얘기죠. 예, 이 정도까지 온다는 얘기겠죠. 엄청 깁니다. 그래서 이 녀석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, 그래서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긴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이렇게 약간 쿠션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충족시킬 수 있을 정도의 네 가지 제품이고, 그리고 가죽 제품의 특성상 이렇게 가공을 하면 살짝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이 다 생겨요. 가죽을 하면서 얘네들이 이것만 하나하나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이렇게 쌓아두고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제품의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이나 다 생깁니다. 우리 가죽 잠바도 그렇고 뭐 몇백만 원짜리 가죽 잠바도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제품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네 종류가 들어왔고, 베이시스트를 위해서 또 이렇게 길고 튼튼한, 넓고 튼튼한 Sadowsky strap이 입고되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Sadowsky Strap 4종 세트를 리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